모종을 종류별로 많이 키우시더라고.
이거는 왜 죽었어?
그만.
어머, 어머, 이렇게, 이렇게 괜찮으세요?
아유, 내가 이럴 줄 알았다니까.
그러니까 이런 걸로 눈에 이거 조심하셔야 돼.
그러니까 다 내리고 짜증나 아버지한테 짜증나 아버지.
이거 좀 높다. 얕아야 된디. 이거 높아서 그래.
그 잘, 잘 하셔야 돼.
위험하니까 저렇게 주워놓지 말아가거든.
응.
내가 넘어지는데 네가 해준 애가 넘어지면 어쩌겠어.
응, 응. 응, 응.
조심해, 줄 넘어져.
조심하세요.
예. 어머니! 어머! 아우. 이거 완전히 그냥 일, 일 킬로그램 금방 따겠는데? 응?
하나 먹어, 먹어.
일 킬로그램? 안돼 안돼.
응, 따서 하나.
못 먹어. 겁나 싸.
어.
혼났네 나 먹어갖고.
아니, 쓴맛 한번 먹어본다는 거지. 쓴맛을 한번.
안돼 안돼.
안 돼.
티치갖고 먹어야 돼. 못 먹어.
데쳐야 돼. 이건 독성이 있어가지고.
아, 독성이 있어?
두릅은 독성이 있잖아.
음.
음.
왜 쓰러졌대, 얘는?
누가 넘어진 거지. 누가 가다가 넘어졌지. <laughs> 그러니까 같이 넘어진 거지, 걔도.
이거 블루베리인데?
준비하고 저거 줄 치우라고 한게는.
음.
죄송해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괜찮아요.
일이 있는 게 여기 나와.
아우. 얘는 대들이 참 굵다. 몇 년 된 건지.
자.
아, 저렇게 다 쳐줘야 되는 거야?
아, 그래 돼.
이거 게, 계속 이거, 이거 그래야 먹는 거지.
야, 자, 그럼 삼 일 되면 이거 갖고 못 먹어버려.
빡시기 전에. 응. 그래, 못 먹지.
오메, 이거 나무 쳐주는 것도 일이다.
아니, 이거 계속 따서 파는 건데, 뭐 따는 건데 뭘.
아, 또 따야 돼.
아니, 따기만
조심하세요.
네네.
하면 되는 거야? 이거 안 쳐주고?
그럼, 그럼, 그럼 계속 하루 종일 맨날 따는 거지.
그럼 빨리빨리 따야 되는 거네, 언니, 언니,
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여기, 여기.
언니 백 평 심어도 언니 일이 겁나겠다. 나는 한 팔백 평 심으려 했더니 얘 했다가 언니 나 죽어버리겠다.
그 일뿐이랑 해야지. 혼자 안 돼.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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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조심해라. 어, 이거, 이것도 이렇게. 이거는, 이거는 나무로, 이거, 이거는 저기 삽목하신 거네.
아, 삽목이 아니고
응.
응.
두릅은 삽목이 안 돼요.
안 돼요?
요것은 작년에 유튜브에 나갔던 거, 영상 산에 나갔던 거 다 포크를 캐왔어요.
응, 응, 응. 아, 응,
캐와가지고 뿌리는 다 자르고 이렇게 이제 뿌리 다 잘라냈죠. 잘라가지고 그냥 했으니까 그 몽둥이 상태에 몽둥이 상태.
응,
아무것도 뿌리가 없어.
응,
어, 뿌리 없이도 이렇게 나는구나.
예. 그래가지고 전부 화목날로 다 뗐어. 땔감으로.
음,
그러다가 몇 개 뽑아봤어.
음, 음,
음, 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음,
이게 삽목은 안 돼요. 지금 내가
드릴게.
음.
해봤는데 지금 볼 때는 두개 삽목.
여기까지 오셨는데 선물로 드리려고 따요. 나도 겁나 바쁘니.
그니까. 감사합니다.
삽목은 안 되고.
오늘은 택배 서두른 이유가 마리를 러닝일도 보고 하려고
그래서 이제 이게 지금 약
응,
서두른데
가늘게 나오잖아요.
응,
네.
꺾으면 꺾을수록 가면은 갈수록 굵게 나와요, 이게.
음.
삼 일 돼서 딴지 나.
굵어져, 점점.
음,
그래갖고 오늘 아침에서
이게 이제 꺾으면 꺾을수록 굵게 나와요.
음,
해서 뒤쳐갖고 냉동실에 넣어놓고 왔네. 애기 해주려고.
어, 음.
그러니까 이거를 할 때 저거를 딱뚝 꺾는 게 아니라 저 위에를
그니까.
여기, 여기 와보시면 나오잖아요.
그것만.
여기 여는 꺾으면.
아, 그게 그게 그것만 꺾어줘야지.
여는 꺾으면 밑에가 또 있잖아요.
아, 음.
사실 보이죠?
감사합니다.
여는 꺾으면 여기가 또 나오잖아요.
얘가 또 쓰예요?
그러죠? 여는 꺾으면은 여는, 여는 또 나와. 안 크고 이러고 있어요. 꺾어주면은 다 커. 그 다음에 또 여는 꺾, 여는 요,
팔백 평 한다고?
응?
팔백 평?
여는 꺾으면 또, 여기 계속 반복, 사주마다.
아니, 일단 팔백 평이 아닌데, 이제, 이제, 일단은 조그맣게 먼저 백 평 먼저 심어보고, 내년에 또 한번 사러 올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많이 되는 거죠.
내년에 많이. 일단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심어 한다고 한 평에 두 개 심으면 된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이제 이백 평에 심을 건가?
어.
몇 평? 한 평에 두 개.
이미 검증은 끝났고, 우리가 먹고 키워보고 해놨어.
음, 아니, 검증이야, 이미. 예, 예. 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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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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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라봐야 되겠네.
그거를 수확하고 나서 이제, 뿌리는 이렇게 또 나와요. 그냥 다 돌아가고 이런 거 잘라. 너무 잘리고.
수확하고 잘라요?
목대를 잘라, 어, 다 잘라.
아예.
그러면 이제 옆에서 너무 많이 잘라버려요. 그건 금방 키우잖아요,
이것이 이렇게 신천에도 따놓으면 양이 많대요.
응, 응. 그래, 맞아요.
예, 웃기더만.
다시, 다시 살아나니까.
아니, 요것들이 쬐깐해갖고 양이 안 나올 것 같은데 따놓으면 많네, 양이.
응, 응. 응, 응, 응.
어, 이쪽에 막, 그냥 사갖고 약간 무조건 잘라줘야 돼요.
응, 응, 응. 음.
해마다.
해마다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이거 정도 이 정도.
수확하고 잘라버려. 이 정도 그냥 땅에서 이런 거 자르면 되죠. 그럼 이제 뿌리는 안 다치고.
그렇게 하면 모르겠네.
어제 오시기로 약속을 했어요?
어, 그럼요. 전화 드렸죠.
이거 있어야
나는 모르는 일이네.
이, 저녁 때 전화 드렸어, 내가.
에?
저녁 때 전화 드려서 오늘 출발하면서, 오늘 출발하겠다, 평택에서.
내가 받았으면 못 오겠을 건데, 뭔 게.
뭐, 그랬어요.
응.
어째.
에?
<laughs> 아, 지난번 전화하니까 왜 저 전화번호 알려주신 거잖아.
누가 내가?
아니, 어떤 여자분이 바, 바, 받아가지고 바, 알려줬는데.
응. 누구? 내 번호를? 사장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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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아저씨 전화번호, 사장님 전화번호를.
우리 아가씨가 알려줬구만.
어, 어, 어. 내가 이거 묘목을 좀 살라고 한다, 이거를.
응.
그랬더니, 아, 그러면은 자기네는 저기 뭐야, 그거 전화번호를, 농부의 신 전화번호를 알려드릴게요. 이러면서 전화
누가 그랬을까?
알려드린다. 그래서, 아니, 통화한 지 좀 됐지. 한 보름 정도 됐나?
아가씨가 우리.
한 열흘 정도 됐나? 막.
예, 우리 저기구만.
응.
일 미터 오십으로 쭉
비닐봉투가 있어서
응, 응,
쳐갖고 아, 자꾸만 이렇게
뭐 없어.
응.
고랑을 깊이 치라고. 최대한.
음.
아,
예?
예. 깊게 치면 뿌리를 잘하게
비닐봉투 어린 것을 따야 쓰겠더만.
맞아, 맞아.
높아지고, 그죠?
아, 그렇지.
응. 왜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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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가 설명드려요.
얘네들은 그 어린 것도 따야지.
장마철에 뿌리가 물이 닿으면은 뿌리가 썩어버려.
또 굵은 거 따버리면 또 빡시고.
고랑 고랑 사이가 일 미터 오십 치고 요 높이
다 죽어, 그러면. 한 일 미터 오십으로 치고, 그러고 최대한 깊이. 높이는 높을수록 좋으니까. 아니, 그 고랑을,
음.
고랑을 제대로
이쪽에서는 안 보이던 것들이 저쪽에서는 또 보이네.
응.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그죠?
예.
요, 요 넓이는 또
요 넓이를, 어, 한 오십 센티미터나 일 미터 정도 하시면 돼요.
오십 센티미터나 일 미터.
비닐봉투 없어? 가방에 뭐 없어?
저기 가방 아니야. 가방을 이거 차에는 있는데 여기도 안 갖고 왔지.
오십, 최대는, 야, 이것이, 이 정도가 지금,
어디 뜯어야 쓰겠어? 이, 이, 이거는 놔둬버려, 그런 것은.
그러니까 요, 요 사이 간격은 얼마씩 띄워요?
여기는 지금 한 육십 정도 심어져 있거든요.
아, 이거 나무와 나무 사이 육십?
육십 정도.
육십.
예, 오, 육십, 뭐, 오십에서 백 사이로, 일 미터 사이로 심으면 돼요.
그 본래 심으면 오십에서 백 사이?
예.
예.
오십에서 일 미터 사이, 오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사이.
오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사이?
예, 예.
음.
이, 이, 이것도 나무예요, 지금?
그것도 다 나무래요.
그래요.
닭이에요.
응, 닭이요.
이제 이것들을 뽑아가지고 화분에 담는 거죠, 지금.
응.
이거를,
그래갖고, 예, 보내는 거예요.
아.
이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뭐가?
그냥, 아, 심으신 거예요?
심으신 거지. 그럼 심은 거지.
심었죠, 뿌리를 여기다가.
뿌리를.
심었는데 우리는 이렇게 잘 나왔는데,
응.
응.
사간 사람들 밥 나온다고, 안 나온다고 항의시고 난리요. 다 썩고 썩어버렸다고.
지금 지금 나무와 나무 사이에 아까 일 미터, 일 미터?
오십 미터에서, 오십에서 일 미터.
오십에서 일 미터.
오십 미터에서 일 미터 정도.
일 미터
응.
예.
정도 나무와 나무 사이.
베개 심으면은 빨리 수확할 수 있고.
다시 한번 아까 설명 좀 해주세요. 이거 따는 거 일단.
예. 따는 거?
응, 응. 내가 영상으로 좀 오늘 찍어서 올리고 그러.
따는 것은, 음, 따는 것은.
응.
야, 이거는 작년, 작년 목대죠. 아래는.
네네네, 네.
작년 목대이고, 이제 여기서 금년에 나왔잖아요.
음.
쑥이. 그래서 벌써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수확했죠.
네네.
한 자국이 있죠.
네네.
일곱 번 했네.
음.
오늘까지, 오늘까지 일곱 번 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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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렇게 싹이 있던 것을 방금 수확을 한 거예요.
네네네.
여기 잘랐는데, 이게 이제 자르고 나면 이놈이 팍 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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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기하고 있다가 여기 쫙 크는 거예요. 안 자르면은 별로 안 크고, 이게 안 자르고 있을 때는 이게 별로 성장을 안 해요.
그렇지.
요놈, 요놈 키우고 나서 이렇게 하려고.
음, 음.
그래서 요놈을 자르고 나니까 이놈이 지금 성장을 하고 있죠.
음, 음,
이게 이제 삼, 사 일.
음.
하우스 같은 경우는 삼 일 정도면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음, 음.
그리고 노지 같은 경우는 사 일, 오 일 정도면 꺾어가고.
음, 음.
그래서 요놈을 또 꺾으면 얘가 또 나오죠.
음. 그 다음 게 또, 또 그렇게 대기하고 있다가.
예. 예. 대기하고 있다가 이놈을 꺾어주면 커요, 이게.
음. 예, 네.
이놈 이렇게, 이렇게 자라, 자라서 꺾어주면 이게 크는 거죠. 여기 가면 또 요놈이 크면서 또 나와.
음, 음. 네.
그래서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계속 이 자리에서 하는 거예요. 이, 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여기서 보면 그대로 보이죠.
네네네. 음, 음.
예, 수확했던 흔적이.
물은, 물은, 물은 어떻게 줘요?
어? 물. 예, 그래서 이제 잠깐만요. 계속 나오고 언제까지 나오느냐 하면 횟수는 안 정해져 있어요.
음.
서리 내려가지고 나무가 이렇게 녹을 때까지 서리에 계속 따는 거니까 하우스로 들어가면은 더 빨리 수확하고 더 늦게까지 수확하고 십이월 달까지 수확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어, 어,
하우스에서는.
하우스에서는.
어,
어.
음, 음, 음.
그렇게 하고 이제 관주는 제일 중요한 것이 지금 저 배수라고 말했잖아요.
음.
네.
네네.
어, 저, 이 고랑.
음, 음, 음.
고랑을 깊이 파라고 최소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파주시면 좋죠.
음, 음, 음.
고랑을 깊이 팔수록 좋아요. 왜 그러냐면, 예, 배수가 잘 돼.
배수가 잘 되게.
배수가 생명이에요, 이거는.
네.
음, 음, 음.
다른 거 안 신경 쓸 거 없고 배수만 잘 되면 되는데, 장마철에 뿌리가 이렇게 물에 닿잖아요.
음. 음.
뿌리가 물에 닿으면 다, 다 죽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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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썩어.
음, 음, 음.
그리고 성장도 안 해버려요. 배수가 안 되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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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고랑을 깊이 차는데, 이제 고랑 간격은 일 미터 오십 정도 고랑 치시고, 고랑하고 고랑 간격이 일 미터 오십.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두둑하고 두둑 사이를 당연히 일 미터 오십이 되겠죠.
그렇지.
예. 그래서 그 정도 하시고, 나무 식재 간격은 고랑 주, 중앙에다 심을 거 아닙니까?
예.
오십 센티미터에서 넓게는 일 미터 정도까지 심어 주시면 돼요.
음, 음.
오십 센티미터 심어도 되고, 육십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 뭐 일 미터 심으셔도 되고.
음. 음, 음, 음.
근데 저희들 같은 경우는 지금 육십 센티미터 정도 좀 심었는데, 어, 하여튼 이게 이제, 이게 점점 중요한 거는 점점 두껍게 나와요.
음.
갈수록.
예, 예.
처음에는 가늘게 나와.
올라갈수록.
처음에는 이렇게
음, 음,
처음에 이와 같이 가늘게 나오죠.
예.
음, 음.
가늘게 나오다가 계속 나무가 성장하면서 꺾을 때마다 더 굵은 놈이 나와요.
음, 음,
갈수록 이게 목대도 크고 굵고.
음, 음, 음. 대부분의 거는 갈수록 약 가늘게 나오는데.
예, 예, 그러죠.
음.
이건 갈수록 굵게 나와요.
네.
그게 특징이고. 그러니까 수확은 뭐 삼십 회, 사십 회는 뭐 쉽게 하죠. 아니, 안 꺾으면은 이제 낙엽이 돼버려, 이렇게.
음, 음, 음. 음, 음.
안 꺾으면 이렇게 돼버리죠.
음, 음,
그런데 이제 해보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다 꺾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저 광합성 작용을 해야 되니까 이파리도 좀 놔두고, 어, 그래야 나무가 클 것
그니까. 음.
처음에.
같아요.
음, 음.
음.
이렇게 놔두고 좀 키워서
음. 음.
키워서.
이제 키워 가지고 뜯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네.
이거는 이제 다른 건 없어. 재배 요령 뭐 농약 안 하니까,
음.
음, 음, 음.
어, 농약 안 하니까 배수, 배수만 해주시고 이제 영양제 뭐야 그 이제 퇴비 같은 거 주시려면 저 나무 주변에 딱 이렇게 주시면 되죠.
음. 음, 음, 음.
여기도 지금 퇴비를 한 번도 안 줘, 안 줘가지고 여기끼리 해야 돼요.
토양, 토양은 어떤 거, 뭐, 무조건 배수만 잘 되면 되나요?
토양은 배수가 잘 때는 토양이 제일 좋죠.
음, 음, 음.
그럼 뭐 티비 그런 거를 뭐를 해?
퇴비는 그냥 유박 종류 아무것도 하셔도 되고, 요즘은 액비가 더 좋은 건 많이 나와요.
맞아. 액비 좋은 거 많이 나왔죠.
예, 액비가 그 효과가 빠르거든요.
음, 음, 음.
음.
액비.
저기는
그러면 노타리 칠 때 액비를 뿌리게 쳐요?
아니 아니 액비는 이제 보통 물 줄 때,
심어놓고? 응.
음.
물 줄 때 물하고 섞어서 자꾸
희석해가지고.
물하고
음,
관주라고 보통 얘기하고,
섞어서.
음.
물하고 섞어서 뿌리면은 효과가 굉장히 빨리 나오죠.
그렇지.
그러면
아, 이것도 아무것도 안 줬기 때문에 지금
나무에다?
소똥걸음은 어때요?
상관없어요.
응.
그런데 그런 것들은 가스 피해를 조심해야 돼요.
응.
음, 그렇지.
가스.
아직 발효가 안 된 거는.
완전히 발효가 안 되면 가스가 나오니까. 그래서 여기도 지금, 여기는 왜 안 덮었냐면은, 이렇게, 이렇게 멀칭을 하고 제초 매트로 씌워야 돼요.
음.
먼저 작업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음. 음.
고랑을 치고, 처음에 맨 처음에 노타리, 노타리 치겠죠.
음.
이게 노타리 칠 때 뭐 아무것도 안 뿌리고 쳐요?
노타리 칠 때는 토양 살충제, 토양 살충제를 제일 먼저 살포해요.
뭐 뿌리 토양살충제. 응.
뿌려요. 그냥 토양 살충제를 뿌리고 나서, 토양 살충제를 뿌리는 이유는 <coughs> 땅 속에 들어있는 벌레를 죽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토양살충제. 응. 네. 응.
굼벵이라든가
응, 응.
음.
그런 것들.
그거 치고 노타리 치고
예, 그 다음에 토양 살충제 뿌리고 나서 노타리 쳐요.
노타리 치고 냉장고에 골 만들어.
아연아. 노타리 치고 <coughs> 나서 <coughs> 고랑 일 미터 오십 간격으로 치라고요.
고랑. 응. 그리고 이 멀칭 비닐 멀칭을 하고 심어요?
그렇죠. 그러면 그 다음에 고랑을 치고 나서
그렇게 하면 풀을
응.
만약에 대규모로 뭐 한 단지 뭐 오백 평, 천 평 정도 한다 그러면은 손으로 물 줄 수가 없잖아요. 그렇게 하면 요거는 굳이 뭐 물을 줄 필요는 없는데 심을 때 한 번만 주면은 극심한 가뭄 때는 한 번씩 주면 훨씬 더 빨리 크죠.
음, 음.
그래서 점적 테이프라고 있어요.
네, 있죠.
아실란가? 물 짝짝 뿌리는 거 말고 똑똑똑똑
네, 알아요. 음, 음, 음.
아, 아, 아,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아.
호스.
점적 호수?
음.
예, 점적 필름이라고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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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필름?
<coughs> 그거를 어, 이렇게 먼저 깔아. 두둑 가운데다가 전적, 저, 전적 테이프를 가운데 놓고 두 개 깔면 더 좋아요.
그, 응. 응, 응, 응.
두 줄 양쪽으로 나무를 중심으로 두 줄 깔아놓고 그러고 나서 제초 매트를 덮어.
응, 응. 응. 응.
예, 요놈 해놓고 두둑에다가.
응, 응.
그러고 제초매트 덮고 이거는 어떻게 심냐, 구멍 뚫어갖고 심으면 돼.
그걸 해고,
이제
응, 응.
음, 그 구멍
제초 매트 구멍 뚫어가지고
응, 응.
깊이는 얼마? 몇 센?
구멍은 이제 몸 묘목이 저렇게 생겼잖아요.
응,
아, 묘목이 요 정도 사이즈 되잖아. 폭이 저 묘목 밑에 화분이 이 정도 좀 덮하면 되죠.
응, 응, 응.
이 정도는 뭐 좀 화분 그대로 딱 들어갈 수.
몇 센치 될까?
그거보다 약간만 더, 약간만 더 깊게 파면 되니까.
한번 그대로 딱 치.
그러지.
한 삼, 사,
어,
묘목보다.
삼, 삼, 사, 삼십
어.
응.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정도.
어, 그러죠. 그러니까 저 화분 넣어보면 알지.
응.
응, 삼, 사십 센티미터.
넣어보면 쑥 들어가게 만들면 돼.
어, 화분만 쏙똑하게만 심으면
음.
이렇게
되니까.
그런 거 점적 힐,
그래가지고 찢어가지고 비닐 <clears throat> 이렇게 씌웠잖아요. 이제 씌웠으면 칼로 이렇게 십자로 찢어.
응, 칼로. 음,
어, 십자로 찢어가지고 몰아 넣 이렇게 십자로 찢어가지고 땅 꽃싹 같은 것도 땅 파내고 삽으로 해도 돼요.
응,
파내고 또 바로 넣으면 돼요. 어, 저 묘목을
음, 음.
응, 응,
저 보면서 설명하는 게 낫겠네.
네.
묘목 바로 넣으면 이제 풀이 안 나오니까 풀, 요즘은 풀하고 풀하고 전쟁이야. 농, 농사가.
응, 응.
응,
맞아.
풀이 먼저 커버리면 두릅이 안 커버려.
응.
응, 응,
그 햇빛이 가려버리면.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왜 안 씌웠냐면은 여기는 여기도 처음에는 씌웠어요. 씌웠다가 이제 이거 다 두릅나무애들이에요. 저 종,
응, 응.
응, 응, 응,
모종이요, 모종. 요것들이
모종.
응.
뽑아가지고 지금 화분을 옮기는 거예요.
응.
그래서 안 씌우는, 이제 캐려고 지금 다 벗겨갖고 풀이 날린데.
응.
자, 여기다 넣어갖고 갈게요.
요즘은 반드시 제초 매트를 씌워야 돼.
응.
편하게 하려면.
네네네.